와우왜왜왜죽왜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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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본인 지금 아. 저거 일찍 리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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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<laughs> 봐야 리 우리, 우 뭐 하루 쉬었더니 바로 초반 키가 더럽게 앉아 나갔으니까 뭐야 저 사람 뭐해? 박스, 박스. 아 여기, 여기 인원 여기 인원 여기 인원으로 딱 그냥 마크하면 마크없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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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래도 공몰. 오오오오오오 열. 와아어 뭐야? 오지블루로냐 <루물리> 아 저걸 봤다 저 봤다니 저 봤다니 죽었겠소 B B B B B 아로니아 오케노 와우 와지지아 지지 와. 아지어뭐야 미친 쟤 지지지지지 아로니아 십노야 씨발 아로니아 지지. 아 아로니아 아, 지지. G 안사 안은 안왜 있는, 있는 거? <laughs> 저왜 만들어놨지 돼요? 사사아론이사이라고 아니 뭔 소리야? 아 사우튼 사고 유 <laughs> <아웃은> 뭐지? <laughs> <만든지>? 아웃템? 뭐지? 너 니가 아웃 템지 니가 니 니가 니가